오늘 춥다. 오! 오! 야, 그때보다 훨씬 잘 나오는데? 야, 그때는 삼까지밖에 안 가지 않았어? 야, 이제 오까지 간다? 오!
놀라지 마세요.
다시!
우리 나이 스무 살입니다. 와, 저 깜짝 놀라네. 자, 근데
오! 오! 오, 좋았어. 자, 또 이동해보자! 아, 약해, 약해. 약해, 약해. 점수가 안 나왔잖아요? 제대로 쳐, 제대로. 제대로. <laughs> 아, 이거 점수 나오네. 오, 나왔다. 이건 음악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? 이리 쳐! 그렇지! 오! 또 안 나올 것 같은데? 두 번이 끝이야. 사. 오, 오백 넘기자! 사! 오, 오! 오, 오, 오! 오, 좋았어. 오까지 갔어. 야, 이번에 육까지 가보자. 육까지! 육까지! 오, 육! 아! 오, 몇, 몇 점? 육백일 점 오! 육백일이네. 잘했어.